Audio Jungle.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세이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이백이십오 원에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다이렉트로 우상향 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칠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황 흐름과 이 세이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십구 점 육공 원, 목표가 칠십 원, 목표 수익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삼십칠 점 사공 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십일월 일일 새벽 세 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칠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십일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 시월에 씨피아이에 이어서 시월에 이 피피아이 헤드라인 코어도요, 예상보다 낮은 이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연준이나 시장 모두 인플레이션 부담을 한층 덜어낸 상황을 만들어 주었고요. 이 시월에 이 소매 판매는 예상보다 웃도는 수치였지만 이 추세를 보면요, 이 구월 증가세에서 이 칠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 감소세를 기록하는 등 이 전반적인 소비 둔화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지만 앞으로도 연준은요, 상당 기간 동안 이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는 갈 길이 멀다라는 이런 입장을 고수하겠지만, 이 주식시장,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이 전쟁과 같은 이 외부 쇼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이 인플레이션 레벨 다운을 이 베이스로 대응 전략을 수립해 나가는 것이 이 적절한 시한으로 설정되었었던 이 십칠 일, 십칠 일 금요일까지는요, 이 진동을 겪을 줄 알았는데 이 미 예산의 협상은요, 이 단계 임시 예산안이 하원을 이미 통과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원과 이 바이든 대통령의 서명도 큰 잡음 없이 통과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거기에 따라서 시장이 이 잠재 불안 요인이었었던 이 셧다운 리스크도 모면한 모습이 나오면서 이 주식 그리고 이런 식으로의 블록체인 전반적으로 좋은 이 수급 흐름을 만들어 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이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세이코인 신규 상장과 동시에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봐야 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리면서 결국 상장이 저가 이 구간 이탈하고 바닥권을 이런 식으로 다져주는 구간에서부터 관심을 가지면 이 신규 상장 빔은 결국은 챙겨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저점 이 구간에서부터 진입을 해서 현재까지는 무려 이런 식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 중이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또 한번 추천드리면서 신규 상장 첫날 만들어 주었었던 이 저가 캔들 이 라인을요, 이 돌파 안착과 동시에 신고가 랠리를 강한 급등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날 영상 보겠습니다. 이 이평선들 역시 오일 이평선 그리고 이십이평선, 육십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면서 현재 이런 식으로 일목 구름대까지 돌파 안착해 주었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본격적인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위치가 이 앞전에 신규 상장날 만들어주었었던 이 캔들의 저가 부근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 안착과 동시에 이 신고가 랠리 강한 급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앞으로 이 앞전 구간 이 구간에는 매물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매도세 없이 이 주체 세력의 물량만으로도 충분히 강한 이런 폭발적인 급등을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구간 기점으로부터 연이은 상승 랠리 나와주면서 이전, 이전 이 라인 구간 이 부분을 돌파 안착하는 직전까지 왔습니다. 즉 이 변곡 끝자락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이 세이코인 이 과거부터 이 바닥 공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거래량이 연이어서 들어와주고 최근에 이 구간 이 일목구름대 돌파 구간에서 이 거래량 볼륨이 확장되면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이 본격적인 상승 핸들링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캔들 보시면 이 오일 이평선, 이 오일 이평선을 단 한 번의 이탈도 없이 지켜주면서 상승 만들어준다라는 것은요, 매수세 수급이 강하게 받쳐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전형적인 급등 전에 나오는 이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오기 전에 보여지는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상장 첫날의 이 저가 부근, 이 부분을 돌파 안착을 해준다면요, 다음 상단 채널까지 이 이백구십 원 이 라인까지는요 가볍게 이렇게 올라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구간을 지지 받아준다면요, 다음 상승은요 오십 퍼센트, 이 백 퍼센트도 뛰어넘는 이런 강한 상승 나옵니다. 즉 상장 첫날부터 말했던 이 신규 상장 빔이 뒤늦게 나온다 라고 했었던 그런 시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주봉으로 보셔도요, 이 컵 핸들 패턴을 만들어주는 이 초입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컵을 만들어주고 이 눌림, 이 저항 부근 라인에서 이 저항을 받으면서 이 핸들을 만들어주면서 이런 강한 돌파가 나와주겠죠. 이 세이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요, 이 상단 채널 이 이백구십 원 라인, 이 라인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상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 터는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은 더욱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세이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세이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세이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저점, 이 저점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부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신규 상장과 동시에 여타의 상승 없이 매집봉만 출현하고 지지부진했었는데요. 최근 이 구간에서부터 이동평균선들이 골든크로스 정배열 자리 잡고 이 일목 구름대 돌파 안착과 동시에 거래량이 확장 국면이라는 것은 이전 상승 첫날의 이 종가 이 구간을요 결국은 돌파 안착하면서 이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 가겠다라는 이 주체 세력의 밑작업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이 세이코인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